안녕하세요, 만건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래클 찍어볼 건데요. 지금 밑에 그거 만준 범마님이 밑에서 하고 있어요.
이게
그래서 저희는 클랜전을 할 거예요. 저는 클랜전을 할 건데 범마님은 아직 클랜전을 못해서 저만 일단 클랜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고생했어요. 그래서
근데 이게 없어서 홀치기도 안되고 10번 이거 제가 가보도록 할게요.
선생님을 그래서
아이, 나 뭐래. 아이, 진짜.
이게 그분이 그
여러분, 근데 이게 지금 훈련을 시켜야 돼서 어떡하지?
다 이름이 시키려고 그런 거예요. 그렇게 그렇게 지금
일단은 훈련을 다 시켜보도록 하고,
여기에서 쓰고 있어요. 제가 저는 이름인데 제가
일단 이렇게 훈련을 다 시켜보도록 하고,
다시 그러면 제가 영어를 제가 그래서 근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.
훈련 다 시키고 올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<clears throat> 그 공격은 아직 못 가지만 제 부캐가 공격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세서 부캐도 이걸 못 이겨요. 10번을 공격 갔는데 그때도 못 이겼었거든요. 네, 그래서 부캐가 이거 가도 못 이기거든요. 9번 부캐 가도 못 이겨요, 이거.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클렌징 한번 빼주죠. 아, 그 참. 오케이.
제가 완별을 딴다라면, 만약에 따면 엄청 대박인 일입니다. 이거 왜 이러지? 됐다.
그런 거 잘 부쉈네.
설마 완별? 여러분, 설마 완별? 제발 호구야. 아, 아싸. 완별인가? 요? 일단은 제가 제 폰으로 하고 있으니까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때문에 완별 못할 수도 있어요. 또. 이거 이렇게 되면 시간 때문에 완별을 못할 수도.
이거 다 찍어야지.
안 돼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아, 시간 때문에 이별.
저는 집에서
시간 때문에 이별이고,
아버지 같이
그래도 뭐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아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 이거 다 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뿅! 가득 다 채웠고요. 이것도 가득 다 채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클랜전을 시작해 볼 건데요. 4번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걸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별 딸 수 있을까요? 네.
네, 여러분, 일단은 클렌저 공격 빼주고요. 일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 더 모으고 여기까지 모으고, 자, 쏘고, 더 모으고, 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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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고. 자, 이제 그냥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로 어떡하지 이거? 네, 그럼 일단 여기로 이걸 넣어준 다음에 여기에 치유 마법을 놔두고 분노 마법도 여기서 쫙 아처들이 쫙 둘러싸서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치유사도 두 마리 넣어주고, 여기에 아이? 아, 들켰다. 아니 여러분, 이렇게 되면 이게 완별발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완별발입니다. 스핑크다. 안돼, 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. 아, 시간? 아, 자이언트들 다 죽었네. 조그만 것 애들밖에 안 남았네. 아, 법사 왔고요. 과연? 오, 성공! 아, 구! 큐!
10대4 아싸. 네, 여러분. 제가 완별을 땄습니다. 자, 이제 클랜 공격할 것도 없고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, 빠이빠이.